그러니까 큐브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 뭐야, 수상한 큐브라고 해가지고 이게 보면은 큐브가 종류가 수상한 큐브, 미라클 큐브, 마스터 미라클 큐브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뭐야, 템 옵션이 그 잠재 발리는 게 레어에서 에픽이 되고 에픽에서 유니크가 되고 유니크에서 레전드가 되거든요. 근데 이 수상한 큐브는 레어에서 이제 얘는 이제 에픽을 만들어주는 애고, 미라클 큐브는 에픽에서 유니크가 만들어져요. 그리고 마스터 미라클 큐브는 이제 유니크에서 레전더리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뭐야, 수상한 큐브를 돌리면 에픽까지는 뜨고 에픽에서도 이제 옵션을 돌릴 수 있긴 한데 유니크가 뜨고 나면은 유니크 옵션은 수상한 큐브로 못 만들어요. 애가 이제 똥몹이 뜨면은 미라클 큐브로 굴려야지만 유니크 옵션이 좋은 게 뜹니다. 근데 미라클 큐브 써가지고 유니크 돌리면은 레전더리 업그레이드가 안 돼. 레전더리까지 가려면은 마스터 미라클 큐브로 유니크를 돌려야 돼요. 그래서 이게 금액대가 이제 요거는 한 40만원에서 50만원 하고, 얘는 거의 한 200만원 돈 하고, 얘는 한 800만원 정도? 비쌀 때는 1000만원까지도 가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 메소가 이제 1천만당 13,000원 정도 해요, 지금은 보니까. 그래서 이게 이거 하나 뜨면은 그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큐브 조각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3개 모으면은 완전한 큐브로 됩니다. 그래서 이제 레전더리 이런 뭐야, 마스터 미라클 큐브 조각이 나오면은 그게 또한 250만원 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요거 나오는 거랑 요거 나오는 거, 미라클 큐브 조각 나오는 거. 근데 수상한 큐브는 조각이 없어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한 시간 사냥을 하면은 진짜 시간 사냥하면은 여기서 이제 물약도 이제 안 먹으니까 폐광에서 하면은 물약도 팔 수 있고, 그 다음에 기타템 파는 거, 그 다음에 주문서도 뭐야, 투미는 요즘에 거의 금액이 많이 올라서 한 80만원에서 100만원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공도 한 40만원 해요. 50만원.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미라클 큐브, 아 수상한 큐브, 미라클 큐브, 마스터 미라클 큐브, 그 다음에 이제 조각들도 다 나오죠. 요것들 다 하면 1시간 하면 진짜 1000만은 그냥 맞아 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장비도 먹죠. 장비 먹은 거를 돋보기를 발라. 에픽이 뜨면 또한 1000만원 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근데 레벨 높은, 이게 지금 폐강이 132레벨이에요, 몬스터가. 근데 지금 고레벨들은 연무장 가서 160 막 8레벨 이런 애들 잡거든요. 이런 거면 이제 여기서 이제 마스터 미라클 큐브가 엄청 나와.
1시간에 막 3개씩 나온대요. 그러면은 한 2,400만 원. 근데 이것만 나오겠어요? 큐브 조각, 미라클 큐브 이런 것도 다 나오죠. 그러면은 한 못해도 1시간에 한 3천만 원 정도 맞아 있으면은 시급 한 3만 6천 원 나오는 거죠. 10시간 하면 36만 원임. 근데 이분들 20시간씩이에요. 72만 원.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약간 다양하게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라 위쪽에는 그 무슨 비약들 이런 것들 완제가 나온대요. 이것 또한 200만원 하고, 그 다음에 그 만길에서는 한손 둔기 공격력 주문서 나오는데 이것도 한 200만원 한대요. 이런 것들까지 다 해가지고 하면은 돈이 엄청나게 벌립니다. 위에 영화들은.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보스를 이제 돌죠. 일단 자쿰, 솔쿰이 가능해요. 솔쿰 하면은 그 뭐야 엔젤레이, 그 다음에 트스 이런 것들을 스킬 북을 그 카르마의 가위로 잘라서 판매가 가능해. 근데 엔젤레이가 막 한 2천에서 한 3천만 원 하나? 비쌀 때는 5천만 원도 했대요. 그러면 5천만 원이면은 뭐야 한 6만 5천 원이라고 하면은 6.5만 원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카르마의 가위값 그냥 5천 원 후하게 빼면은 한 6만 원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세 번을 돌 수 있으니까 가가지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신마북이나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운 좋으면 이제 뭐 그런 엔젤링 이런 뭐 도안드 같은 것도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잘 많진 않고, 그 다음에 자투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가 카투를 끼면은 자투도 먹어가지고 미약인 뜨면은 그거 발라가지고 팔면 괜찮죠. 보니까. 그래서 약간 초반에는 어느 정도 쓰는 것도 있겠지만 근데 막상 그래요. 보면은 저도 시간 써가지고 했으면 무과금이지만 시간 제대로 빠듯하게 해가지고 이제 하면은 되죠. 그러니까 랭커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 거의 이제 뭐야 이거 점검할 때 제외하고 진짜 풀로 하시더라고요. 그 랭킹 1대 형님이 저희 길드에 있어 놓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벌리는 거라 그 위에 지금 선발대 가신 형님들 근데 좀 있어 보면은 이제 뭐 포르쉐님, 루나님, 이제 이 형님들은 지금 다 이제 지금 랭킹 그래도 170레벨까지들은 연무장에서 하시는 것 같은데 한 165레벨 되면은 아마 연무장 들어가셨던가 그런 것 같거든요. 뭐 13명들이 이렇게 가가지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RPG라는 게 보면은 그런 게 있죠. 그렇게 해가지고 벌리는 게 달달합니다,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벌 수 있는 돈들의 한계가 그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제일 낮은 레이드인 거고요, 자쿰은. 그 다음에 이제 혼테일 가잖아요, 혼테일. 그리고 이제 혼테일에서도 이제 혼테일 목걸이랑 알 같은 거 판매하는데 이건 여긴 또 이제 마북 30북이 두 개씩 나오더라고요. 오늘 저희도 세 번 도니까 그래도 1억 이상은 벌었죠.
근데 이거를 이제 지금은 6명이 가니까 좀 그렇지만 내일 다음 주부터는 5명 갈 거고 좀 지나고 나면 3명이서 갈 수도 있고 4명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줄어들어요. 그러면 입이 줄잖아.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이제 카쿰. 카쿰은 카오스 자쿰의 투구가 1.5억인가? 1.3억에 팔렸다고 했었나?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한 2개에서 3개 나와. 아, 2개에서 4개. 그러면 이 카오스 자쿰만 돌아도 일단 한 번 돌 때마다 한 3억씩 맞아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시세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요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와중에 이제 뭐 위악인 뜨면은 더 비싸겠죠. 뭐 요렇게 해가지고 근데 시간이 흐르면 좀 더 싸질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카운텔 가가지고 카오스 혼테일 목걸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반레온도 이제 반레온 무기 이런 거는 5주를 가야 돼요. 엄청 맞돌이겠죠? 그 다음에 반레온 장갑은 이제 어펫이 7인가? 그래서 이것도 비쌀 거임. 다른 장비들 어펫이 온대. 그 다음에 이제 핑크빈 있죠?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핑크빈도 맛있을 겁니다. 이거는 근데 아직 아무도 못 갔어요. 이거까지 가려면은 또 그 다음에 여제 있죠. 여제가 제일 맛있을 거예요. 140제 세트 옵션. 그러면 레벨 올리면은 형님들 그냥 꿀단지가 그냥 그득그득해. 다 가위로 잘라갖고 팔 수 있어요. 이거 시세 떨어질 때쯤 되면은 이제 또 여기 갖고 이제 꿀 빨고, 여기에서 꿀 빨고, 여기 꿀 빨고 이러시니까 발레오는 저희가 이제 그때 한번 18인? 17인인가 18인 갔는데 못 잡았죠. 근데 이제 6인으로 그 와인님이랑 우리 공대 형님들 간 분들은 깼어요. 이게 발레온이 체력 회복을 씁니다. 체력 회복. 체력을 회복시켜. 근데 우리는 때리니까 피 회복하는 거를 우리 딜이 더 약해. 근데 6인으로 간 이 사람들이 더 세요. 그래가지고 spec up을 하면은 잡을 수 있는 레이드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spec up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큐브가 계속 돈이 나가는 거예요. 핑크빈은 아마 더 심할 겁니다. 발레온보다. 그럼 핑크빈은 더 센 사람들이 모여야지 깨지는 거니까. 여제는 아무리 센 사람들 모여도 거의 못 깬다 하더라고요. 그냥 기사단장 정도 잡는 거 목표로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앞으로 그러니까 컨텐츠가 200레벨 된다고 끝이 아니에요. 200레벨 된 다음에 레전더리 이런 거 봐봐요, 여러분들. 봐봐요. 이 확률이 이거 해보신 분들 알 텐데 이게 한 레어에서 에픽 가는 게 한 3% 정도라고 들었고 에픽에서 유니크 가는 거는 한 1%인가? 그다음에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가는 게 이게 한 0.5%인가? 뭐 아무튼 되게 낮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좀 할만해. 40, 50만 원짜리 줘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근데 이건 여러분들 거의 한 번에 10,000원이라고 보면 돼. 한 번에 10,000원. 10,000원짜리 얼마야? 500만 원은 써야지 레전더리가 뜰까 말까인데 레전더리 뜬다고 끝이에요? 옵션을 2유효나 3유효를 뽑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본인이 큐브 돌려갖고 하려면 한 1,000만 원 이상 나가는 거예요. 레전더리 하나 뽑으려면은. 그 돈을 존나 써야 됩니다. 이 모든 부위를 다 이렇게 딱 해야 되니까. 근데 레전더리 맞춰놨더니 세트 옵션으로 또 갈아타야 돼. 또 만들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시세가 비싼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실제로 해보면은 또 막상 해보면 아는데 이게 뭐 그게 왔다 생각을 하는 거야. 에메랄드 광산이 눈앞이라 생각이 들어서 한 100개 꼬라 박았는데 100만 원 썼는데도 안 뜨면은 200만 원, 300만 원 계속 쓰게 되는 거야. 한번 물리면. 이렇게 지갑 계속 열어가지고 그러면 그 형아들이 이제 아이템 매니아 같은 데 가면은 그냥 다 쫙 쓸어 가는 거예요. 근데 뭐 아이템 매니아만 있진 않겠지만 그것처럼 해가지고 막상 여기 보면 봐봐요. 다 팔려버렸잖아. 눈 돌아간 거야, 씨. 그냥 다 쓸어버려, 그냥 있는 거. 그 메소들이랑 이런 것도 봐봐요. 42만 원씩 파는 영화도 있네. 45만 원, 42만 원, 12, 12, 16, 11, 60만 원, 7만 6천 원. 그러니까 다 팔려 있는 거야. 올리는 대로. 그러니까 하루 사이 이렇게 팔리는 거 아닙니까? 11짜리 돼가지고 존나 많이 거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그냥 다 팔려. 어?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게임이긴 해요. 이 시스템이. 지금 현 상황에서는. 앞으로 레이드랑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무릉도원까지 나온다잖아요. 무릉도장 그거는 랭킹 싸움이야. 내가 돈을 아무리 많이 써도 쟤가 나보다 돈 더 쓰면은 쟤가 그 보스 제일 더 많이 잡아가지고 쟤가 1등 돼. 그러면은 1등한테는 이제 뭐 동상도 세워지고 1등 장갑이 따로 나와요. 돈을 엄청 많이 쓰죠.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이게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메이플랜드는 이게 뭐 비교할 건 아니지만 메이플랜드는 지금 좀 아쉬운 상황이 뭐냐면 이게 구매자가 잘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지금 메이플스타는 그 메소를 살려는 사람이 되게 많아. 팔려는 사람들은 진짜 소수예요. 왜냐? 다들 자기들도 spec up 하려고 하니까. 근데 메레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미 내가 스펙 다 맞춰갖고 혼테일 가는데 지장이 없어요. spec up을 할 이유가 없어. 굳이. 굳이 돈 왜 씀? 더 세지고 말고 할 것 없이 이미 지금 끝판은 가 있는 사람들이 꽤 있는 거예요. 91단 형님들이랑 이런 형님들이. 그 형님들이 이제 팔기만 해. 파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거래가 성사가 되는 것들이 좀 이게 애매한 거죠. 보면은. 성사가 잘 안 돼. 보면은 이제 완료가 돼 있는 것들이 아예 없잖아요. 거기는 이제 다 완료가 돼 있는데. 근데 여기처럼 이렇게 막 뭐 너무 큰 금액들을 파는 사람들이 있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아, 이거 뭐야. 메이플 랜드, 메이플 랜드. 메이플 랜드고. 여기 실제로 거래되는 게 없어요. 완료된 밑줄 쳐져 있는 게 아예 없잖아. 하나 있네. 52,000원 파시는 거.
32,500원, 52만 3천원, 25,500원. 그죠? 그러니까 파는 사람은 엄청나게 많아. 근데 오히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더 싸게 팔아야 되죠, 사실상. 메스타 3억은 아마 템 직장에서 파는 경우일 가능성이 높죠. 근데 3억도 뭐 이렇게 모으면은 모아요. 저도 지금 길드에만 제가 2억 가까이 썼어요. 길드 업그레이드 하는 것만. 사람 인원수 늘리는 거랑 길드 이렇게 늘리는 거랑 경쿠 쓰는 거랑 그것만 해도 거의 2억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뭐 충분히 템 안 맞추고 하면은 이렇게 할만하죠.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아마 더 심각해질 겁니다. 왜냐면 이게 결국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야 이게 뭐가 되는 건데, 지금 이제 돈을 쓸만한 사람보다 공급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시장이 되어 가니까 메렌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왜냐면 이미 유입될 사람들이 이미 다 유입이 됐어요. 너무나 유명한 게임이니까. 그러면 전에 있던 사람들이 부캐를 만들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좀 만들어졌을 텐데, 그때 혼테일단들이 많이 정지가 되면서 그 부캐들이 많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잠깐 이제 반짝했지만 지금 시세가 그래가지고 원래 이게 3,500원 정도 했나? 100만당? 그랬었는데 지금은 한 2,000 얼마 정도까지로 떨어진 걸로 알긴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거 프리미엄으로 파는 분들이 엄청 많잖아. 그럼 최저가 한번 봐볼까요? 얼마나 되는지. 낮은 가격순 보면은 그래서 6 나누면 한 2,400원? 2,400원까지 떨어졌네요. 근데 이게 또 판매가 되는 건 아니라서 2,500, 그러니까 최저가로 여러분들 검색을 하는데도 안 팔리는 거 보이죠? 제일 싼 것들도 안 팔리고 있는 거야. 낮은 가격순 눌러가지고 하면은 낮은 가격순으로 뜨잖아요. 근데도 안 팔려. 낮은 가격순 이렇게 안 팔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거래합니까, 사실. 심지어 이거는 뭐야, 어제 것들이네. 어제 것들이 제일 싼 가격에 있는데도 안 팔리고 있어요. 빅뱅 여제템은 거의 못 끼는 수준이라던데. 근데 이제 껴집니다. 껴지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뭐 메렌을 깐다기보다 이제 현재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현재 상황이. 그래서 이제 왜냐면 메렌 하시는 형님들께서도 보시면서 뭔가 이거 지금 빨리 합류해야 된다. 지금 그 메렌 그때 황금기 때 그 꿀통이 제가 봤을 때 메이플스타가 맞는 것 같아요. 예. 여제 체력이 2150억이에요. 그래서 여제템은 어떻게 끼냐면 여러분들, 여제를 잡아서 깨는 게, 차는 게 아니에요. 이게 테섭을 했잖아요. 테섭 때 그 각성 기사단장이라는 게 있어요. 걔들 잡아가지고 템을 얻습니다. 무기는 못 얻어요. 무기는 여제가 주는데 방어구들은 각성 기사단장 해가지고 하는 거죠. 마리님은 세 줄템 어깨 띄우셨나요? 저도 두 줄에서 스펙하고 싶은데 두 줄에서 그냥 구매하시는 게 낫기도 하고 인장을 지금 주잖아요. 인장을 주고 하니까 그런 것들 하는 게 괜찮죠.
그래서 왜 메렌에 옛날에 돈 많이 버는 형들이 많았냐면 그 형님들이 처음부터 돈이 많아가지고 돈이 많은 게 아닙니다. 봐봐요. 지금 여기 선발대 게임 오래 하는 형들이 하루에 그 현금 가치로 그래도 한 10만원에서 20만원씩 계속 벌린다고 쳐봐요. 근데 그거를 내가 파는 게 아니라 내 템에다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 한 달 지나면은 막 600만원, 1000만원짜리 템을 가진 캐릭이 돼 있는 거야. 두 달, 세 달 지나면 3천만원, 4천만원짜리 캐릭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많이 투자해가지고 그 한 사람들과 비슷하게 돈이 많이 들어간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캐릭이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빨리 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시세 높을 때 선점해 두면 더 빨리 아이템 맞춘 다음에 아이템 맞추면 뭐예요? 판매할 수 있잖아. 근데 밑에 지금 밑에 따라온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구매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동접이 계속 늘고 있는데. 지금 들어오셔야 되는 게 맞죠, 형님들. 지금도 고작 이제 뭐야, 우리 26일날 만들어져갖고 이제 한 20일 돼갑니다. 20일. 근데 절대로 컨텐츠가 짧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핑크빈도 태산일 거고 그것도 힘들 거야.
안녕히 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